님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주제는 네, 보셨죠? 자, 지하빌라입니다. 지하빌라인데, 네, 지하빌라인데, 네, 오늘 신건입니다. 신건이고, 지하빌라인데, 네, 소리사님 반갑습니다. 네, 비싸게 나왔어요. 네, 평당 자그마치 1700, 1700인 줄 알았더니 1700이 아니고 1억 7천, 평당 1억 7천. 예. 자, 보시면 <clears throat> 서울특별시 서초구 방배동, 예, 430-15번지. 자, 심지어 지상 빌라도 아니고 지하 빌라. 예, 지하 빌라입니다. 지하. 반지하. 예. 반지하인가 이게? 네, 볼까요? 예, 뭐 반지하죠 거의. 예, 반지하. 반지하 빌라고요. 예. 내부 구조를 보니까, 예, 투룸이에요. 투룸. 예, 투룸으로 돼 있고, 예. 자, 거기다가 보시면 대지권도 엄청 작아요. 예, 4.43평. 예, 이러니까 평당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죠. 예, 1억 7천이에요. 1억 7천. 건물도 7.27평. 이게 뭐 오피스텔 크기밖에 안 되죠. 예. 자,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예, 보시면 썩빌이다. 예, 하리준님 반갑습니다. 썩빌. 예, 썩빌이다. 썩빌이고 조사된 임차 내역 없습니다. 예, 권리 분석 할 필요 없죠. 예, 임차 내역이 없기 때문에 권리 분석 할 필요 없고요. 예, 이게 그냥 우리가 그냥 지나치다 보면, 예, 이거 비싸 하고 슉 넘어가죠. <laughs> 그죠? 야, 이거 씨 누가 하냐, 이거 비싸 하고 그냥 패스할 수도 있단 말이야. 예. 그죠? 예, 하지만 이제 유찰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예. 자, 이거 왜 비쌀까요, 이거? 네, 눈치채신 분들은 뭐 눈치 금방 채셨죠. 예. 예. <clears throat> 비싼 이유가 다 있겠죠. 그죠? 예. 보니까 제가 쓱 봤어요. 예, 좀 보니까 뭔가 재개발 같은 게 있겠다, 예, 싶어가지고, 여기가 방배동 다세대 주택, 방배동. 네, 지도를 볼게요.
그죠? 지도. 이수역에서, 예, 이게 쭉 대각선으로 내려오면 얘기를 못하는 반갑습니다. 있고요. 방배 롯데캐슬 아파트. 옆에는 또 뭐예요? 방배동 DH 방배 해가지고 아파트. 자, 2026년 8월 예정되고, 이게 이 주변이 좀 재건축 많이 일어난 곳이에요. 예, 많이 일어난 곳이고, 예, 눈치를 딱 채시면 이제 아시를 한번 보는 거죠. 서초구 방배동. 예. 자, 이수역에서, 예, 그죠? 예. 대각선이죠. 예. 여기입니다, 여기. 예, 여기에요. 뭐예요? 예, 방배 15구역 재건축. 예, 여기는 재건축이 되나 봐요, 그냥. 예, 재개발이 아니고. 예, 아루미님 반갑습니다. 예. 재건축이에요, 재건축. 예, 재건축이고, 그죠? 여기 어린이공원 해가지고 이쪽에 있잖아요. 그죠? 예. 여기 어린이공원, 그죠? 요 정도쯤에 있나? 하여튼 요 정도쯤에 있죠. 예. 자, 보니까, 방배 15구역, 방배 15구역 물건입니다. 근데 상당히 비싸게 나온 것 같은 느낌이죠. 예. 그죠? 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강남은 그냥 뭐 재개발이나 재건축이 일어나지 않아도 꾸준히 이렇게 상승하죠. 빌라도 스물스물 상승하는데, 여기서 이제 재건축이나 재개발 뿅을 맞으면은 어마무시하게 올라가죠. 예. 강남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수역하고는 496m. 나름 이제, 예, 전철역에서 그렇게 멀지가 않다. 예, 멀지가 않고요. 아마 이종주거지역 같은데, 그죠? 이종주거지역이죠. 예. 정비구역으로 이미 지정은 돼 있었어요. 예, 그죠? 예, 언제 지정된지 모르겠지만, 예, 정비구역 지정돼 있었고, 예, 올리브스톤님 반갑습니다. 예. 정비구역 지정돼 있다고 하면은 이제, 아, 이 낌새를 알아차려야지, 그죠? 예. 그래서 방배 15구역 재건축 지역이다. 근데 너무 비싸. 1억 7천, 평당 1억 7천. 예. 자, 그리고 하나를 더 보여드릴 거예요. 요거랑 세트로 나온 게 있어요. 예. 요것도 방배 15구역 물건입니다. 예. 자, 현영 그린빌라 다동, 예, 충선님 반갑습니다. 302호. 요거는 스펙이 괜찮죠. 예, 전용 21평 가깝고 대지권이 무려 18평이나 된다. 예. 가격이 얼마예요? 16억 8천.
16억 8천. 와, 연립주택이에요. 그러니까 연립주택은 대지 지분이 어마어마하게 크죠. 예. 여기 써있죠. 그죠? 재건축 정비계획구역 결정고시된 지역 내 부동산으로, 자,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 승인을 받았어요, 이제. 예. 그죠? 예. 조합 설립 추진위원회. 예. 추진위원회 구성을 승인을 받았고, 아마 요 다음 단계가 이제 뭐예요? 조합 설립이죠. 예, 그죠? 예. 조합원 지위 승계 가능. 가능하지. 이 정도면 아직 관리처분인가 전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제 요거만 갖고 있다, 이 주인이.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체크해보라고 한 게, 뭐 두 개를 갖고, 빌라 두 개 갖고 있을 때는 경매로 될 때는 어떠냐. 이거 좀 물어봐야 돼. 그러니까 제일 확실한 거는, 물어보시면 돼요. 예, 추진위원회가 있을 거예요, 아마. 예. 예, 진깨비님 반갑습니다. 예. 추진위원회가 있을 것이다. 예. <clears throat> 볼까요? 있는지 없는지? 예. 찾는 방법 아시죠? 예. <clears throat> 자, 정비사업 정보 몽땅. 예, 정보 몽땅 가시면 됩니다. 자, 서초구 방배동 나오죠? 여기 나 있죠? 예, 방배 15구역, 예, 있습니다. 바로 첫 줄에 나옵니다. 자, 추진위원회 승인. 네, 좋은 영화 부장님 반갑습니다. 승인 됐고, 자, 사업장으로 이동합니다. 네, 사업장으로 이동합니다. 여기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조합 설립인가. 예, 그죠? 예. 올해 4월 달에, 예, 이거 될 확률 높죠. 예. 이런 거 잘 될 겁니다. 예. 금방 동의할 거고, 여기 대표 전화 있죠? 예, 이 사이트의 대표 전화예요. 예, 추진위원회. 여기다 전화하셔가지고, 예, 제가 이거 받을 건데, 예, 매입할 건데, 뭐 경매로 받는다고 해서 상관없습니다. 예, 당연히 조합원지 양도 되냐, 예, 물어보시면 알려줄 겁니다. 아마 될 확률이 높아요. 예, 저 주인이 특히 이거 하나만 갖고 있다 하면. 예. 그래서, 아, 재건축 재개발 진행되는 곳이구나. 이 두 개가. 근데 자, 요거는 평당 얼마냐면, 요건 좀 저렴해요. 예, 금액대도 있고 하니까 평당 가격은 16억 8천, 예, 나누기 18.5 하나 평.
이거 거의 반값이네. 예. 자, 9,076만 원이에요. 예. 그죠? 9,076만 원. 자, 그러면 이게 평당가로 봤을 땐 이게 훨씬 낫죠. 예, 훨씬 난데, 가격이 좀 부담이 있어요. 그러니까 강남 3구에 <laughs> 들어가 있어서, 이게 아파트도 아닌데 16억을 이제 들고 들어가야 되니까, 예? 무주택자 아니면은 대출이 안 나오고, 대출이 나온다 하더라도 금액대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자 부담이 있어요. 예. 지금 금리가 이제 뭐 더 인상될지 안 될지 이제 아직 모르겠지만 계속 지금 동결로 갔지만, 미국은 또 슬쩍 올렸단 말이야, 지금. <clears throat> 원달러 환율도 꽤 올랐단 말이야. 어떻게 될지 모르겠. 금리 부담이 있습니다. 네, 확실히 있고. 자, 그 물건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야, 이게 평당가는 훨씬 싸요. 9천만 원. 아, 근데 이거 지하, 야, 지하는 1억 7천이야, 이게 1억 7천. 근데 가격대는 또, 예, 아까 그 앞에 지상 빌라보다는, 예, 반값 이하. 예. 그죠? 이 가격대로 보면 이게 부담이 없어. 예. 그러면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될까요? 예. 이건, 예. 여러분들은 지하를 해야 될까? 지상을 해야 될까? 예. 그죠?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겠죠. 예. 근데 이거는 지금 문제가 뭐예요? 예. 대지 지분이 너무 작어. 작고, 얘도 위치는 아까 거랑 비슷한가? 아, 잠깐 볼게요. 다시. 입지를 한번 보는 겁니다. 비슷해요. 뭐 비슷한데, 이것도 권리상 문제 없어요. 대부회사에서 이거 500만 원 뭐예요? 전세권 해놨죠. 이거 왜 한 거라 했죠? 500만 원 박아놓은 거? 저번에 말씀드렸죠. 예. 신경 써야 돼요, 말아야 돼요? 신경 써야 돼, 말아야 돼. 예. 거기다 후순위잖아, 또. 근데 보통 이게, 이거 뭐, 선순위는 아니지만, 예, 맨 앞에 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선순위여도 금액이 500만 원은 부담이 없죠. 아무튼, 예, 전세권 500만 원 걸어놓는 이유가 뭐예요? 예, 이 대부회사에서 항상 걸어놓잖아요. 예. 함부로 임차인 받지 말라는 겁니다. 그 밑으로. 예. 전세권이란 게 뭐예요? 사용 수익화까지 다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전세권을 하게 되면, 예, 얘네가 걸어놓게 되면 얘네가 사실 뭐 실제 사용하지는 않지만, 사용하는 것처럼, 사용 수익화하는 것처럼 돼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예, 얘네 말고 뭐 다른 게 못 들여보내요. 예.
그죠? 얘네가 뭐 전대차 계약은 할 수 있겠지만, 그죠? 예, 얘네가 다, 얘네가 임대를 놓을 수는 있어요. 근데 얘네 아니고서는 놓지 말아라. 그냥 막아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권리상 문제 전혀 없다. 예. 그러면 사실상 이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다. 지상 거를 해야 되냐, 아니면 가격대가 저렴한 지하를 해야 되냐. 결코 저렴하다고 볼 수가 없어요. 예. 그죠? 그러다 대지지분 작기 때문에 뭐예요 그거? <clears throat> 분담금 많이 들어가겠죠. 예. 그래서 얼핏 봤을 때는 지하는 좀 메리트가 없다. 그냥 딱 봤을 때는. 그죠? 자, 네이버 가셔가지고 여기잖아요. 지금 이 동네. 예. 얼마에 와있는지 나온지 한번 슬쩍 보는 겁니다. 예. 자, 여기도 15구역인데, 자, 귀한 물건. 평당 5,600 아니에요. 이 건물 평수로 나눈 겁니다. 여기 대지지분 제곱미터로 나와 있죠. 그러니까 요거를 평수로 나눠보면 15.4평 정도 되죠. 15.4평. 18억 나누기 15.4 하면, 자, 평당 1억 1,600 정도 나옵니다. 예, 평당 1억 1,600. 예. 더 싼 것들도 좀 보이거든요. 보였거든요. 이거는 방 3개, 욕실 2개네. 대지지분이 표시가 안 돼 있다. 편하게 문의 주세요. 그 대지지분 싹 빼놨어. 요것도 15구역 빌라라고 나오죠. 대지지분 안 나와 있어 또. 아씨. 대지지분 안 나와. <laughs> 대지지분 나와 있는 데가 좀 있었는데. 대지지분. 이 대지지분 안 나와 있는 것들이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죠. 이쪽 라인일 거야. 이쪽 라인. 그죠? 이쪽 라인, 이쪽 오른쪽 라인일 겁니다. 예. 제가 아까 더 싼 것도 좀 봤는데, 예. 안 나오네요. 여기 있다. 36.1이면 몇 평이죠? 예, 36.1은 10.93평이죠. 예, 13억 나누기 10.93. 그러니까 1억 8,800이네. 많이, 다 이 정도 하네. <laughs> 예. 한 1억 1천만 원대.
매물이 이 정도 좀 올라온 게 보입니다. 1억 1천만 원대. 예. 그죠? 이게 뭐 시세라고 하긴 그렇지만 매물은 뭐 이렇게 좀 올라와 있다. 예. 그죠? 만약에 이제 판다고 우리가 던져 보면, 그죠? 하면 1억, 그죠? 한 1억? 1억에서 뭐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매물 올라온 거 봤을 때는 16억 8천짜리가, 예, 더 매력적으로 보여요. 예. 그죠? 예, 영끌 해가지고 이거 하는 게 맞아요, 사실. 예. 돈만 있다고 하면, 신권에 시세조사 한번 던져봐서 확인해 봐야겠지만, 예. 신권에 들어가는 게 맞는 걸 수도 있죠. 예. 그죠? 그런 게 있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모르겠어요. 이것도 근데 만약에 이제 이건 당연히 유찰 될 겁니다. 예. 이건 1억 7천이니까 너무 비싸잖아요. 당연히 그럼 이거는 신권에 먹는 사람 이상 사람이고, 예, 한 두 번, 세 번 유찰되면, 예, 세 번 유찰되면 몇 프로예요? 8, 8에 64, 40, 거의 50, 두 번 유찰되면 거의 50% 되나요? 예, 아, 64%구나. 예, 그러면 한 1억 정도 내려가겠네. 한 세 번 유찰되면 아마 많이 들어올 거예요. 세 번 유찰되면. 가격이 이거 이제 거의 반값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예, 세 번 유찰되면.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물건들은 여러분들이 보시고 그냥 지나치진 마시고, 그죠? 예. 이게 이런 물건이 잘 나오지 않잖아요. 강남에 이렇게 바로 재건축 추진되는, 예, 물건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예, 뭐 사정이 되시는 분들도 있고 뭐 안 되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예, 이런 데는 한번 승부를 걸어볼 만하죠. 예. <laughs> 강남에 이거 아파트 큰 거 받는다, 큰 거 진짜. 예. 승부를 걸어볼 만 하니까, 그죠? 모니터링 잘 하셨다가, 예, 여유가 <laughs> 되시는 분들은, 영끌해가지고, 예, 무주택자들, 예, 무주택자분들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예, 내가 이게 좀 가격이 부담스럽다 하시면, 예, 포기하시고, 예, 이거라도, 예, 숙성을 시켜가지고, 예, 숙성을 좀 시켜야 돼요. 두 번, 세 번. 예, 그죠? 예, 하셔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예. 땅값만 얘네 지금 땅값을 6억 8천이나 잡아놨네. 그죠? 예. 6억 8천이면은, 와, 진짜. 땅값을 너무 비싸게 잡아놓은 것 같아요.
땅값만 이제 1억 5천에 잡아놨거든요. 좀 비싸죠, 그래도. 예. 신영님 반갑습니다. 예. 많이 비싸게 잡아서 이게 감정 시점, 가격 시점이 오래거든요. 뭐 딱 그거 보고 나서 감정을 해서 그런지 엄청나게 비싸게 됐고, 얘는 감정 언제 한 거야? 얘도 같이 했는데, 근데 얘는 왜 더 싸지? 이유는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죠? 연식도 거의 똑같은데 90년식으로. 그죠? 네. 그죠? 이거는 뭐 신건에 들어올지는 모르겠어요. 금액이 너무 커. 예, 너무 커가지고, 예. 분담금도 이제 이거는 뭐 조금 덜 나올 수도 있고, 물론 큰 거 받게 되면 분담금 나가는 거는 뭐 비슷할 수도 있겠죠. 그죠? 내가 요거에 그냥 뭐 84제곱이나 이런 거 하면은 좀 덜 나오겠지만은, 좀 요거보다 더 큰 거 대형으로 간다 그러면은, 예, 그만큼 비례해가지고, 예, 분담금이 꽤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죠? 예. 그래서 내가 강남에 한번 아파트 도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예, 자기한테 자기 그 상황에 맞는, 예, 상황에 맞는 물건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예, 도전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근데 금액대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거를 많이들 이제 눈여겨 보실 것 같아요. 일단 재개발 타이틀이 붙었기 때문에, 예, 재건축 타이틀, 예, 예, 이것도, 그쵸. 요거를 아마 많이들 눈여겨 보시지 않을까. 그죠? 예. 이게 지하라고 해도 이제 의미가 없죠. 예, 재건축 되기 때문에, 이거 당연히 땅값만 보고 가는 겁니다. 예, 정우진 반갑습니다. 예, 인경님 반갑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오늘의 핵심은 이 비이성적으로 비싼 물건이라고 해서 패스하지 마시고, 예, 왜 이게 비싼지 한번 꼭 들여다 보셔라. 그죠? 예, 그래서 뭐 숙성시켰는데 뭐 사람들이 또 뭐 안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죠? 예, 그래서 왜 비싼지는 한 번씩 다 이렇게 지도 열어보고, 토지 이용 계획도 보시고, 예, 아실도 한번 띄워보시고, 예, 그 다음에 네이버 가셔가지고, 예, 그럼 요게 얼마 정도 매물들이 나와 있는지, 예, 요런 것도 한번 눈팅이나 손품을 파셔가지고 한번 보신 다음에, 예, 잘 저장해 놨다가, 한번, 예, 숙성되는 거 추이를 봐가지고, 예, 그것도 한두 달 유찰되면 까먹어요. 예, 까먹으니까, 잊지 마시고, 예, 그죠? 이런 것들은 승부 한번 볼만하죠. 예. <laughs> 승부 한번 볼만합니다, 진짜. 예. 재건축 타이틀 붙으면 강남은 무지막지하게 올라가니까. 예. 예, 그래서, 지금도 유튜브에 아파트 지금 막 뭐 폭락 어쩌고저쩌고 이게 막 나오는데, 서울 25개구 거의 다 나오는데, 안 나오는 데가 내가 딱 보니까 강남인 것 같아. <laughs> 강남구랑 서초구는 안 나와. <laughs> 진짜 강남 불패야. 거기만 안 나와요, 진짜. 잘 안 나와. 뭐 송파도 잘 안 나오는 것 같고, 그 외에 뭐 용산도 나왔었나? 용산은 좀 가끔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용산도 잘 안 나온 것 같고, 근데 강남 3구나 이런 데 규제 지역 빼놓고는요 안 나오거든요. 막 많이 떨어졌다. 근데 많이 떨어져 봐야, 예, 많이 떨어져 봐야 진짜 보니까요 되게 웃겨요. 그러니까 이렇게 2021년도 때 막 급상승하다가, 예, 작년에서 이제 올해를 기점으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떨어지는데 요까지 안 떨어지고, 예, 요까지 안 떨어지고, 예, 거래된 가격이 이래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간다고 해야 되나? 예, 이렇게 한 요 정도 이렇게, 예, 이렇게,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언제 샀냐가 되게 중요하겠죠. 예, 언제 사는, 내가 이때 샀냐, 그죠? 예, 그죠? 내가 뭐 이때 샀냐, 그죠? 내가 아니면 이때 샀냐, 그죠? 예. 이때가 보통 아니면 2017년도예요. 2017년도. 예. 그죠? 예. 딱 그 문재인 정부 바로 시작했을 때는 많이 안 올랐거든. 예. 그죠? 요때 사신 분들은요, 내가 봤을 때 <laughs> 보니까 거의 뭐 한 평균 배 이상? 40, 한 오, 하여튼 배 가까이 수익이 났어, 다. 근데 이때 사신 분들은 한 20, 30% 정도, 예, 예, 손해를 본 거죠. 예. 그래서 뭐 언제 샀냐가 중요한 거고, 결국에 뭐냐면 너무 고점에서만 안 사면, 그죠? 너무 고점에서 사면 내가 한 요 정도 때 사도, 예, 결국에는 이렇게 보세요. 곡선이 우상향으로 계속 이렇게 가게 돼 있다 이거죠. 이렇게. 예. 그죠? 너무 고점에만 안 사면. 그러니까 고점에 사신 분도 어차피 조금 뭐 세월이 다 견뎌주면 이게 올라가게 돼 있잖아요. 그죠? 다만 요때를 이 골짜기를, 예, 골짜기를 견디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대출이자 때, 대출이자가 무지막지하잖아. 그죠? 예.
예, 그것 때문에 힘든 거지. 그러니까 너무 고점, 과열될 때만 안 사면, 예, 결국에는 입지가 뭐 괜찮은데 서울이는 다 이제 오른다. 예. 뭐 떨어졌다고 유튜브 막 나오는데 결국에는 2017년 뭐 산 사람들은 다 배 이상 벌었어. 2019년에 너무 폭등을 했기 때문에 그때 산 사람들만 이제, 예, 눈탱이 맞은 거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굳이 뭐 아파트 이런 거보다도, 예, 괜찮아요. 재개발, <laughs> 재건축되는 것들. 예, 그래서 잘, 예, 그러니까 너무 비싸다고 너무 그냥 무조건 패스하지 마시고, 아, 왜 비싼지도 이렇게 한번 보셔라. 예, 그게 오늘 주제의, 예, 핵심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모니터링 하시고, 예, 승부를 걸어보실 분들은, 예, 한번, 예, 승부를 <laughs> 걸어보시는 것도, 예, 나쁘지 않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예, 오늘 주요 메인 주제에 대한 방송은, 예, 여기까지 하고, 예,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